예, 안녕하세요. 일 퍼센트의 삶을 살고 있는 강남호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원하는 모습, 원래 모습 그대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냥 찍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 거예요. 오늘은 영상이 좀 길 거라고 제가 예상이 됩니다. 어, 평소처럼 뭐 대본도 없고요. 그냥 찍습니다. 아, 이게 참 신기한 게 제가 이 유튜브를 찍는 게 제 사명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원래 하는 일이 바빠야 돼야, 바빠야 돼야 되는데 갑자기 한가해졌어요. 그래서 원래는 유튜브를 제가 찍으려고 할 때 뭐 일주일에 많으면 두 번, 한 번 정도 이렇게 찍으려고 했었는데 뭐 시간이 많이 남게 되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찍습니다. 제가 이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질문들이 엄청 많으신데 그 질문을 일일이 다 답을 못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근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어떤 방법론이나 그냥 제가 저는 여러분들이 물어봐 주시면 당연히 답해야 될 의무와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달아드리는데 어, 빨리 방법을 찾는 것 같아요. 예, 저 이해합니다. 이해해요. 어, 자기 지금 좀 힘들고 뭔가 빨리빨리 되고 싶어서 질문 주시는 거는 맞는데 그 질문을 저한테 답을 얻어가시는 거 좋은데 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습니다. 그리고 틈틈이 여러분들이 물어봤던 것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음, 끌어당김의 법칙과 시크릿에 보면 여러분들 저한테 많이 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명상은 하시나요? 그러시더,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명상은 여러분 명상을 왜 하시나요? 명상을 왜 하시려고, 왜 하냐고 물어보고 왜 하시나요? 아마 명상을 하면 약간 힐링? 뭐 마음 편해지고 뭐 잡생각을 버리고 그리고 이제 뭐 떠오르는 생각을 고요히 해서 없애고 그래서 이제 좋은 에너지 상태를 만들어서 명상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시크릿에 또 이게 우리 정서랑 안 맞는 건데, 어, 여러분 저 명상하지 마세요. 명상 왜 제가 아, 명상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명상보단 다른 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 나, 저한테 질문을 주시거나 그런 거 보면 굉장히 생각도 많으시고 뭐 결핍이란 얘기도 많이 주시고 뭐 특정인 끌어당김 법칙도 얘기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시고 막 이러시잖아요. 그런데 명상을 하게 되면 눈을 감고 하면 오히려 잡생각이 더 드실 거예요. 둥둥 떠다니실 거예요. 사실 명상을 잘하게 되면 좋죠.
자, 이 명상은, 어, 이 명자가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명자가 밝을 명자가 아니에요. 검을 명자고 상자가 생각 상자인데 아주 어둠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내 생각을 바라본다는 뜻이에요. 그 생각을 바라보면서 그 생각들을 하나하나 흘려보내고, 그리고 이제 아주 이렇게 생각이 없는 상태를 만들거나 아니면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생각 없애는 거겠죠. 예, 그래서 명상을 하는 건데, 근데 여러분들 댓글 주시거나 여러분 그 생각 없애시는 게 진짜 쉽지 않으실 거예요. 생각 없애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묵상을 추천드립니다. 묵상. 묵상. 자, 명상과 묵상이 좀 다르긴 한데, 묵상은 검을 흑자에 입 구자, 그리고 생각 상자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어두운 상태인데, 명상은 어두울 그냥 명자, 그냥 어둡고 이런 상태인데 검을 흑자가 들어가요. 묵상은 아예 입을 꽉 닫고 아주 캄캄한, 그리고 거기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묵상의 특징은 이제 어떤 화두, 그러니까 어떤 단어나 어떤 생, 생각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여러분들이 생각이 막 잡생각이 들고 힘든 생각이 오히려 드시니까 명상보다는 저는 묵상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주장하는 고독, 용서, 자유, 사명, 정성, 이 단어를요, 묵상을 해보세요. 고독이란 단어를 하루 종일 붙잡고 있는 거예요. 나한테 어떻게 다가오는지. 다른 생각이 들어오지 않게. 오히려 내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라요, 철저히 묵상을 하면서요, 단어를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하는 방법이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끌어당김의 법칙은 그냥 상상하면 이루어지는 줄 아시는데, 상상을 하시려면은 사실은 상상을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요, 상상이 따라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일이 잘 풀리실 때 보면 내가 그냥 하다 보니까 어? 생각들이 들어와서 연결, 연결, 연결이 되잖아요. 상상이 되어지는 것이지, 상상을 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남같이 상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스트레스 받듯이 상상하세요 라는 거 어떤 분 물어보셨어가지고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스트레스 받듯이 상상하는 것은요, 이렇게 묵상, 어떤 단어를 하나 가지고 그냥 스트레스 받듯이 하나를 쭉 끌고 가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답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잖아요. 저 이해합니다. 이게 우리 대한민국의 뭐 어떤 교육 시스템이긴 한데, 야, 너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하냐, 이해를 못하냐 하시는데, 사실 이해라는 거는요, 다른 영상도 말씀드렸지만 이해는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는 겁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구구단을 외우실 때 이해를 하시면서 외우신 분들 별로 없으실 거예요. 외우다 보니까 외우고 난 다음에 이해가 오시죠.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건네드리는 화두, 그러니까 단어들이요, 이해를 처음에 하시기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해를 하실, 하, 빨리 해서 내 걸로 만들어서 이 현실화를 시키려고 하시는 마음을 알겠는데, 이해는 사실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이 했던 말이 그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었는데, 아, 그 말이었구나. 이해는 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해가 빨리 오시기를 바라시고 이 삶을 빨리 변화하고 싶으시다면 저는 방법을 찾기보다 묵상을 추천드려요. 끌어당김과 시크릿, 시크릿은 명상을 추천하는데요. 그게 한국의 정서랑 맞지가 않아요. 어, 왜냐면 외국, 그러니까 서양들은 대화를 할 때 어떤 사실이나 이런 것보다 어떤 감정에 좀 치중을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실이냐 아니냐 하다 보니까 더 저한테 방법론을 이렇게 찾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국형 시크릿에서 단어 풀이를 해드리고 한자 풀이 해드리는 이유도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적인 요소보다 조금 이해를 빨리 얻고 싶어 하셔서 제가 그러니까 외국에서 시크릿 단계를 갖다가 저는 한국형으로 바꾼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형으로 제가 추천드리자면 명상이나 이렇게 이런 거를 해서 뭔가 생각을 없애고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묵상을 통해서 이해가 오시길 만드세요. 깨달음이 오시길 만드세요. 제가 요즘에 새, 새로운 키워드를 드렸잖아요. 그게 그냥인데, 그냥 하시다 보면 깨달음이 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과정이고 원래대로 가는 모습인데, 자전거를 오랫동안 안 타다가 다시 탈 때 이해가 오죠? 깨달음이 오죠? 아, 그렇게 탔었지. 여러분들 마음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이치하고 우주의 이치가 해가 빨리 뜨게 하고 싶다고 해서 해를 재촉할 수 없잖아요. 닭모가지를 비튼다고 해서 새벽에 안 뜨진 않잖아요. 세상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갖다 주려고 하더라도요, 시간이 필요하다기보다는 이 조건들을 만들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우주와 동업하시려면 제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명상하지 마시고 묵상하시고요. 그리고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해는 오는 겁니다. 그래서 책을 읽더라도요, 책은 그때 이해 못할 수 있어요. 근데 읽고 난 다음에 이해가 오죠. 인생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자유에 관해서 어떤 분이 질문하셨는데 제가 자유에 대해서는 좀 말씀 안 드린 것 같아요. 스스로 자, 그럴 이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럴 유라는 표현보다 말미암, 말리, 말미암유라고 그 나와 있을 거예요. 사전적인 의미로. 근데 말미암, 말미하마라는 말이 좀 어려우니까 그게 뭐냐면 비롯되어거든요. 비롯되어. 그러니까 자유란 말을 그대로 한자풀이 하자면 나로 비롯되어 뭐가 만들어지다. 나로 인해서 아니면 나 덕분에란 뜻이에요. 근데 그게 어렵다 보니까 전 그럴 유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유의 한자도 유자가 그 유자는 그럴 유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자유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제가 고독 먼저 혼자가 되시고 그 다음 용서, 나를 용서하고 난 다음에 자유의 단계로 들어가시라고 했던 게 뭐냐면 고독한 상태에서 그리고 내가 내, 내 자신이 청소되는 상태, 그러니까 나와, 나와 내 안에 내가 같은 마음이 된 상태, 용서, 용서를 한 상태에서 자유를 찾는 건 뭐냐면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그때 이제 묵상의 상태인데 이제 뭔가 다 없앤 거예요. 컴컴한 것 중에서. 그때 내가 왜 이것을 해야지, 내가 왜 성공을 해야지, 내가 왜, 그리고 내가 어떤 방식으로, 어떤 이유로, 어떤 기술로, 그러니까 나만의 것들이 생기는 게 그 단계가 자유예요. 그래서 묵상과 자유가 좀, 어, 맞닿아 있는데, 묵상할 때는요, 그 어떤 단어나 여러분들 이해하실 때 있잖아요. 여러분의, 여러분의 방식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게 자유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 하잖아요. 내 생각은 자유야 그러잖아요. <laughs> 아, 내 생각 내 마음대로 못하니? 그 단계가 묵상과 자유입니다.
그래서 여러 철학자들이나 성공하신 분들이 그 고독해지시고 자기를 용서하고 그 다음에 자유의 단계, 그때 묵상을 하죠. 어떤 화두나 나의 생각들을. 그 다음에 이제 사명을 품습니다. 아, 나만의 방식으로 이걸 하면, 나만의 기술로 이걸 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자유를 탁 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사명을 품고 정성을 들이시는 겁니다. 정성, 중용 이십삼 장, 작은 일도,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에 배어나오고, 겉에 배어나오면 겉으로 드러나오고, 겉으로 드러나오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감동시키면 이내 변하게 되고, 변하면 생육된다. 그러니 오직 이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사람만이 나와 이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게 정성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단계를 제가 꼭 지켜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요. 이 다섯 단계를 지키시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끌어당김의 법칙과 시크릿, 그때 상상의 상태, 상상하면 이루어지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게 주파수도 맞춰지는 거고요. 그리고 묵상하실 때 주파수가 맞춰지시는 거예요. 예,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어, 여러분 너무 생각을 날려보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묵상, 어떤 생각을 꽉 붙잡고 이해가 오실 때까지 한번 붙잡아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것이 이 묵상을 통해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리고 기회가 오고, 그리고 이루어집니다. 네, 지금까지 일 퍼센트의 삶을 살고 있는 강남호야였고요. 오늘도 나를 마음에 들게 한 하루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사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